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최근에 루나와 루나 클래식이 가격 상승이 조금 있었는데 오늘 영상을 통해서 루나 이 점 영의 생태계와 루나 클래식이 어떤 상황인지 거의 모든 걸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권도형의 상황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영상은 이제 루나를 통해서 이제 피해를 보시거나 혹은 그에 준하는 뭔가 일이 있으신 분들한테 뭐 조롱을 하거나 혹은 루나가 피해를 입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이제 영상을 전달드리는 건 아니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루나, 이전 루나의 생태계에서도 있었었고, 가격 상승이 있었고, 중장기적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한번 안내를 드리고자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참고해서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을 살펴보면은 어제 미국과 중국 간의 분쟁, 펠로시 그 미국의 하원 의장이 대만을 방문한다라는 이슈 기사가 이제 몰리면서 가격의 하락이 있었는데 대만에 실제로 지금 이제 착륙을 했죠. 그러면서 그 뒤로는 가격 상승이 좀 있었고요. 현재 상태에서는 안정적인 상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우스갯소리로 지금 코인 투자를 하면서 거시경제학, 지정학적 전쟁, 뭐 비행 추적, 아까 펠로시 그 하원 의장의 이제 비행기를 추적하는 그런 일들까지 있다, 우스갯소리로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오늘 새벽이죠. 국회의장은 어, 대만에 잘 이제 도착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루나 생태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루나 같은 경우도 이제 루나 이 점 영이죠. 어, 최근에 가격 상승이 조금 있었어요. 이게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저희가 하락한 거 대비 뭐 많이 올랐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간 지금 떨어지고 나서의 가격에 비해서는 큰 폭의 가격 상승이 있었고요. 그 뒤에 이제 조금 하락을 하면서 이제 이, 이 불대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이 생태계를 살펴보면서 과연 중장기적으로 어떤 방향을 가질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면, 마찬가지로 루나 클래식 같은 경우도 지금 루나 이 점 영하고 같은 방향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계속 어, 횡보를 하다가 가격 상승이 있었고 그 뒤에 다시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이제 가격 상승이나 이런 하락폭이 루나 이 점 영이 조금 더 많이 상승을 하고요. 보면 조금 더 많이 상승을 하고 조금 덜 빠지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객관적으로 이제 가격이 얘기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본격적으로 이야기 앞서서 권도형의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면, 국내에 있는 검사분들이 검찰에서 하고 할게요. 권도가 엠엠, 그러니까 마켓메이킹 시세 조작을 했다라는 그런 혐의로 계속 추적을 하고 있다는 내용이 있고요. 이런 것들은 최근에 금감원, 검찰, 국정원에서 수사한 칠조 원의 추격전이라는 그런 기사가 계속 나왔었잖아요. 저는 이것과 무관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흘리면서 권도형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추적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물론 이게 다 권도형의 자금이다, 권도의 자금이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것들이 묶여가지고 지금 추적이 되고 있다. 뭐 아까 말씀드렸던 뭐 원래 이제 앵커나 이런 유사수신행위 이런 것들이 이제 기망이냐라는 거에 대한 그런 가치 판단을 넘어서서 실제로 이제 범죄 행위가 있었는지를 이제 추적하고 있는 단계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되기 전까지는 루나 생태계에서는 계속 리스크로 작용을 할 거기 때문에 저희는 이 부분을 계속 추적을 같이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는 이제 루나 이 점 영을 받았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이제 vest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홀더의 입장으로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음으로 실제로 루나 이 점 영 생태계가 어떤 식으로 발전하고 있는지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코인홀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루나 이 점 런칭하고 있는 dApp들을 살펴볼 수 있는데, 지금 이제 나와 있는 것들은 세 개밖에 없습니다. 루나와 이제 아스트로포트, 그 다음에 이제 발키리 프로토콜. 얘네들이 굉장히 빠르게 이제 이 점 영으로 전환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나와가지고 가격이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스트라포트 같은 경우는 그런 기능이 없어가지고 이 점 영으로 넘어오면서 일 점 영에 나와 있던 모든 코인들을 한 번에 다 분배를 해가지고 덤핑이 일어났어요. 근데 발키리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을 이제 자기들의 캠페인을 통해서 이제 억제를 했거든요. 이건 굉장히 잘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억제를 하고 일부 부분을 이제 distribution 해가지고 가격이 지금 예전 일 점 영에 비해서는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은 상태로 두 가지가 런칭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것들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그러니까 루나 A 클럽이라 그래가지고 어제 이제 민트가 끝났는데, 루나 A 클럽이라서 뭐 짝퉁으로 만든 거예요. 보통 루나가 엔에프티가 일 점 영일 때도, 그러니까 이제 루나 망하기 전에도 엔에프티들이 다른 곳에서 성-, 만들어진 좋은 그런 엔에프티들을 가지고 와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도 루나 A 클럽이 만들어졌고, 이게 지금 탈리스라는 이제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인데 여기에서 그 완판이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바닷가가 삼십 루나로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그러니까 이제 뭔가 엔에프티들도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걸 좀 보여줄 수 있는 것 같고요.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거는 아까 위에서 나오지 않은 그런 것들을 좀 추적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노웨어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것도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인데 여러분들이 여기 가보면은 좀 놀라실 게 뭐냐면, 그러니까 망한 루나 생태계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엔에프티가 굉장히 많이 지금 이 안에 있습니다. 지금 이 말은 뭐냐면 루나 생태계가 그 기저에서 이제 회복을 하고 있는 중인 거예요. 근데 물론 이게 회복을 함에 있어서 시간은 굉장히 오래 걸릴 거고 중장기적으로 저희가 바라봐야 된다라는 관점은 동일한데, 어쨌든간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점점점 성장을 하고 있다, 기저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고요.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보면은 뭐 허리케인 프로토콜, 리액티드 머니, 갤럭틱 펑크가 이제 다시 migration 되고, 또 그러니까 저희가 모르는 수많은 그런 프로토콜들이, 많은 프로토콜이, 수많이라고 하면 좀 너무 과하고, 많은 프로토콜들과 월렛들, 이런 인프라들이 계속 이제 나타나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프리즘 같은 경우도 이제 migration을 할 것 같고 넘어온다. 이게 기존에 일 점 영에 있던 것들이죠. 이 말은 뭐냐면 일 점 영에 있을 때 앵커와 루나의 dependency가 없던 코인들, 이런 것들은 이 점 영으로 migration을 지금 착착착 진행을 하고 있고, 거기에 제일 먼저 왔던 게 아스트로포트랑 발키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고, 나머지 것들이 계속 이제 따라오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위카머니라 그래가지고 이제 launchpad가 또 나오고 있고요. 또 펄사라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aggregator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나올 거다라고 계속 announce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생태계에 지금 보면은 발키리 같은 경우는 아이피씨를 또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포커를 아이피씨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뭐 포커 같은 경우는 피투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그 카지노 게임들이 피투이의 가장 원조격이고 대표적이고 그다음에 돈을 가장 많이 벌 수 있는 이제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집중해서 보고 있는 상태예요. 왜냐하면 망했다고 생각하는 생태계에서 이게 절대 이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거는 매수나 매도에 대한 추천이 아니고요. 루나 생태계를 부정적으로 바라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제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건, 저는 어쨌든 간 루나를 통해서 피해를 많이 봤지만 이 안에서 또 일정 정도의 기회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이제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기회를 얻을까를 바라보고 있는데, 이런 그 피투이 게임들은 돈을 벌어들이는 구조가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좀 좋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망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장이 안 좋기 때문에 굉장히 이럴 때 undervalue 되어 있는 것들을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다고 보고 있고, 저는 그런 것 식으로 이제 접근을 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태계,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undervalue 되어 있고 이제 crypto가 지금 겨울이잖아요. 이럴 때 보면은 테라 생태계가 완전히 죽었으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 아까 보신 것처럼 뭔가 하나하나 차곡차곡 좀 쌓이고 있잖아요. 그럴 때는 덱스, 제가 예전에도 늘 말씀드렸는데 mainnet에 있는 곳에 메인 덱스는 어쩔 수 없이 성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일어날 거고 더 커질 거고. 근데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스트로포트 같은 경우는 일 점 영에서 이 점 영으로 넘어오면서 가지고 있던 코인들을 모두 distribution 해가지고 한 번에 덤핑이 일어나서 가격이 확 떨어졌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스트로포트 같은 경우는 예전에 테라 생태계에서 삼 불 사 불 하던 건데 지금 영 점 영육, 영 점 영칠 이게 또 많이 오른 거예요. 그런 상태인데 저 같은 경우는 아스트로, 아스트로포트가 영 점 영사일 때, 영 점 영이일 때 사실은 저는 이제 매수를 했어요. 왜냐면 이게 지금 뭐 아까 보신 것처럼 아스트라포트에 올라와 있는 게 실제 거래되고 있는 게 발키리나 아스트라포트, 그다음에 루나 이거밖에 없지만 보신 것처럼 계속 생태계가 계속 이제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덱스에 이제 상장이 될 거고, 덱스에 상장이 되면 계속 이제 트레이딩이 될 거고, 트레이딩 볼륨은 실제로 늘어날 거고, 그럼 이제 이 덱스의 수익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아스트라포트 같은 경우는 지금도 굉장히 undervalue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그 다음에 그걸 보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볼륨을 저는 계속 트래킹을 하고 있는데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이 볼륨이 뭐 루나가 최근에 올랐기 때문에 늘은 것도 있지만 그냥 전체적으로 생태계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뭔가 발전을 해나가고 성장을 해나가고 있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그런 지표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에서 두 배, 세 배 먹는 거는 요즘에 지금 뭐 찾는 게 되게 어려울 수 있지만 아스트라포트에서 제가 아까 영 점 영사, 영 점 영삼 말씀을 드렸는데 영 점 영칠도 지나고 보면은 두 배, 세 배는 가볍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접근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아까 피투이 이제 런칭을 하려고 하잖아요. 이 생태계가 무너져 있기 때문에 저는 두 배, 세 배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보시면은 몇 개 빼고는 거래대금 거의 일어나고 있지 않지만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쌓여가고 있다. 이제 하나씩 쌓이면서 아스트로포트의 가격을 끌어올릴 요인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루나 클래식인데요. 루나 클래식을 staking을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지금 이 proposal이 통과가 되면은 루나 클래식이 번이 되고 그 다음에 staking이 될 겁니다. 이 두 가지는 모두 루나 클래식이 유통하는 양을 줄어들 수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루나 클래식이 오를 가능성이 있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잠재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proposal을 가지고 왔고, 이 proposal은 이미 통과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나 클래식은 혹시나 이제 매수를 하거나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런 부분들이 이제 긍정적으로 작용을 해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사실 마이클 세일러가 오늘 뉴스인데요. 뭐 이제 비트코인에 집중하기 위해서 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그 씨이오로 사임했다라는 기사인데, 그러니까 뭐 잭도시도 트위터 사임을 했잖아요. 비트코인의 발전을 위해서. 이런 뭔가 비트코인의 이제 맥시가 되면은 자기가 이제 씨이오로 일을 하면서 두 가지를 동시에 병행할 수 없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비트코인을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좀 약간 재밌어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게 비트코인의 미래이지 않을까? 제가 바라보는, 저는 이제 늘 이런 거에 편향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미래가 이런 그 씨이오들이 비트코인에 올인을 할 만큼, 집중을 할 만큼 이제 더, 더 나은 미래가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